이게 뭐야?
안아뒀다 너가.
어, 토끼놀이 다 하고 이거 한번 해볼까?
응. 엄마 이리 와봐요.
알겠어요.
네.
미솔아, 이거는 하루에 한 장씩 하는 거래.
네.
아, 구름아, 쓰면 안 돼. 어떤 거 해볼까?
아니, 파양색.
헉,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뭐가 있을까?
이거.
어디로 가야 돼?
너도요.
가보자. 가보자. 헉, 잘했어요. 우와. 그림 다 찍어. 나오게 찍고 있지. 터치다. 예, 잘했어요.